자, 안녕하세요. 웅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짜잔! 요 길쭉한 박스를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어볼 건데요. 야옹했어? 호비 앉아. 옳지. 잘했어. 옳지. 앞발 썼어. 잘가. 안녕. 옳지. 여러분들 데크를 택배로 받으면은 이런 박스에 옵니다. 뜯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데크가 있죠. 그리고 저렇게 골판지를 잔뜩 집어넣어서 이 데크가 흔들리지 않게. 근데 포장 방법은 구입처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는 있어요. 빼볼게요. 여러분들, 와, 진짜 꼼꼼하게 포장해줬네. 아, 이게 긴 거. 아, 또 뭐가 있나봐. <laughs> 이렇게 안 나와. 그냥 박스 아닌가? 아, 씨, 힘들다. 아, 진짜 꼼꼼하게 진짜 이렇게 채워서 보내주세요. 이게 모든 샵이 다 뭐 이러진 않을 거예요. 포장 방법은 조금씩 다를 건데, 데크는 총 2장인데요. 먼저 요거는 인도어 서바이벌, 이거는 슈퍼DOA. 뭐부터 뜯어볼까요? 이거부터 뜯어봅시다. 이제 비닐은 버리고, 캐피타 보드에 다 붙어있는 스티커예요. 이거 떼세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예전에는 여기에 이렇게 중간에 스티커로 붙어 있었어요. 지금도 그런 보드들이 많죠. 띄다가 운이 없으면은 남아버려요. 근데 얘네는 중간에 몇 개의 포인트만 딱 붙어 있어요. 깔끔하게 좀 떨어지긴 합니다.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는데, 이 캐피타 같은 경우는 기본 테마는 똑같은데 사이즈별로 조금씩의 디자인이 달라요. 예를 들면은 이 슈퍼DOA 같은 경우는 이 가운데 있는 이 여신의 팔 동작이라던가 이런 게 뭐 옷 매무새라든가 그게 조금씩 다릅니다. 이 top이 진짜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무광인데 펄이 싹 들어가 있어요. 가운데 이미지도 살짝 이렇게 다 그라데이션 돼가지고 들어가 있거든요. 무광인데 거칠진 않아요.
이게 되게 곱게 전체적으로 매트한 느낌으로. 슈퍼 DOA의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이 insert hole이 다 금장입니다. 실제로 보면 카메라에서는 지금 덜 그런데 엄청 반짝거려요. 되게 고급져요. 네. 그냥 바닥, 흙, 돌 그런 거 같고, 캐피타 마크랑 요 insert hole 금장이고 센터 표시 이것도 다 금장으로, 예, 메인 캐릭터 여기도 똑같이 금장, 그리고 노즈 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패턴이 여기 중앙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U자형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게 실제로 상당히 깊게 파여져 있어요. 그래서 안에 있는 이 코어까지 다 이렇게 파여져 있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뭐가 좋으냐? 아무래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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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이 지면은 여기에 강도와 탄성이 더 나오겠죠. 그래서 코어 자체를 음각으로 다 파버렸고요. 그리고 이쪽하고 이쪽도 이렇게 상당히 깊게 이렇게 파여져 있습니다. 이렇게 손잡이 아니고요. 마감이 진짜 마감 퀄리티가 끝내줍니다. 첫 번째 꺾이는 거, 두 번째 꺾이는 거, 그 다음에 엣지와의 이런 닿는 부분이나 이런 데가 진짜 거의 완벽에 가까워요. 진짜 깔끔합니다. 자, 베이스 볼게요. 베이스는 최상급 덱답게 시커머스입니다. 왜? 겁나 빠른 베이스이기 때문에. 하이퍼 드라이버 베이스라 그래서 ISO 수치로 표현은 안 해줘요, 카탈로그에. 근데 캐피타에서 나오는 5개의 베이스 중에 얘가 이제 제일 상위 등급의 베이스인데, 제가 추측해 보건대 sintered 9000급은 될 걸로 보이고요. 7000은 무조건 넘어가요. 그리고 새카맣게 나오는 걸로 봤을 때 뭐 그래파이트도 어느 정도 좀 들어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스톤 그라인드가 되어 있는데 이 스톤 그라인드가 보통은 일자로 돼요. 근데 얘는 강하게 약하게 강하게 약하게 강하게 약하게 강하게 약하게 해가지고 V자를 이루어요. 이렇게. 아, 보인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캐피타만의 되게 뛰어난 기술이고, 캐피타에서도 빠른 속도가 필요한 보드에만 들어갑니다. 얘하고 메가머크에만 들어가요. 이런 베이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캐피타라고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 요거는 오징어 게임 작년 거랑 한번 비교해 볼까요? 이게 지난 시즌 건데요. 큰 차이가 없죠. 이것도 무광, 굉장히 고급집니다. 이것도 이런 글씨들은 다 금장이고 insert hole도 금장. 역시나 캐피타, 네, 베이스. 지난 시즌 블랙, 이번 시즌 화이트. 테마는 그대로. 작년에 뭐 바위, 용암 같은 거, 이번엔 돌. 여기도 뒤에 약간 돌산 같은 게 있었다면 이번엔 대신 여기에 달 같은 거. 여기까지 일단 슈퍼 DOA 보고요. 이번에는 인도어 서바이벌.
요 슈퍼 DOA 보드는요, 캐피타 역사상 가장 위대하다고 할 수 있는 엄청난 명성을 가지고 있는 DOA라는 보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보드는 출시 후 7년 동안 항상 트랜스월드 굿우드에 선정이 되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여러분 영화로 따지면 오스카상, 거기에서 매년 상을 받은, 그러니까 DOA라는 보드는 전 세계가 다 인정하는 거야. 평론가부터 미디어부터 그리고 라이더들까지 누구나 인정을 하는 보드인데, 이제 그 보드에서 만족을 하지 못하고 그 보드의 슈퍼 업그레이드 버전이 완빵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이 슈퍼 DOA는 DOA가 가진 성능에서 베이스를 조금 더, 보강재를 조금 더, 코어를 조금 더, 이런 식으로 해서 캐피타가 가지고 있는 자기들의 모든 최고의 기술력을 다 담은 그런 보드라고 보면 돼요. 캐피타에서 소가 자체가 이거보다 비싼 게 아마 있을 거예요. 근데 모든 브랜드가 다 그래요. 예, 어떤 브랜드든 자기네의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보드가 있는데 걔가 가격 포지션으로는 제일 비싸진 않아요. 그 위에 꼭 한 개나 두 개가 있어. 근데 이거는 어느 한쪽으로 특화가 된 거야. 지극히 뭐 막 파우더만 타고 지극히 뭐 라이딩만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그런데 그런 애들보다는 자기들의 대표 모델에다가 최고의 기술을 다 집어넣는다. 그래서 이 슈퍼 DOA가 캐피타가 가지고 있는 모든 기술력, 뭐 top sheet에 대한 거, 베이스에 대한 거, 보강재에 대한 거, 뭐 코어에 대한 것 중에 제일 좋은 기술력을 다 얘가 담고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전반적으로 이 보드는 올라운드 모든 영역에서 다 쓸 수 있게끔 만들어진 보드예요. 그런데 DOA보다 조금 더 퍼포먼스적, 그러니까 리조트 라이딩 쪽에서도 조금 더 한 단계 더 이제 그런 포지셔닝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캐피타에서는 카테고리가 있어요. 표현이 되게 재밌어. Total Resort Destroyer라고 <laughs> 해요. 그 카테고리가 있어. 그러니까 모든 부분을 다 부셔버릴 수 있는 카테고리. <laughs> 올라운드예요, 올라운드. 그 카테고리 안에 이제 들어있는 아이고, 캐피타는 거기에다가 그러니까 라이더 스타일, 타시는 분들의 타입을 추천을 해줘요. 근데 거기에 얘는 리조트 플러스 파크라고 추천을 해줍니다. 그거는 뭐냐, 얘는 올라운드인데 라이딩 성향도 얘는 신경을 많이 써서 리조트를 앞에다가 넣은 거예요. 어떤 보드는 보면은 파크 플러스 리조트라고 써놔요. 이건 뭐냐, 순서를 다르게 썼죠. 그거는 올라운드인데 조금 더 파크 쪽에 신경을 쓴 거야. 얘는 조금 더 라이딩 쪽에 신경을 쓴 거죠. 그래서 이 보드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하프파이프용으로 저는 사실은 사용을 하려고, 올라운드용인데 엣지 그립력이 좋고 단단한 데크들이 하프파이프 타기 진짜 좋거든요. 그런데 망했어요. 하프파이프 또 안 한대. 망했어요. <laughs> 저는 그 용도로 쓰려고 했으나 이제 하프파이프가 다 없어졌으니까 고속의 라이딩, 이제 급사 라이딩 할 때 주로 쓰고, 그 다음에 큰 점프대 탈 때 좀 쓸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께 추천드릴 때는 어떤 분들께 추천드리냐, round deck를 가지고 라이딩 위주로 타시고 싶으신 분들, carving도 좋고 뭐 슬라이딩도 좋고 그러면서 라이딩 위주지만 나는 간간히 조금 funning한 동작도 하고 싶어. 뭐 가끔 ground trick을 뭐 한두 번이라도. 나는 해머데크로 타는 거는 너무나 이제 좀 라이딩이 제한적이 되니까 아무리 내가 라이딩 위주라고도 해도 나는 round deck로 라이딩 위주로 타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 슈퍼 DOA를 추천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슈퍼 DOA는요 round deck인데 엣지 그립력이 미쳤어요. 156짜리 기준으로 유효 엣지 길이가 무려 1233mm나 됩니다. 굉장히 긴 거예요, 여러분. 156짜리가 1200을 안 넘어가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이 슈퍼 DOA는 154도 1222, 152도 1207, 어마어마하게 깁니다. 유효 엣지가. 158은 무려 1256mm나 돼요. XLT가 1150 정도. XLT도 하드해요. 하드하고 좋은데 캐피타 덱들이 전반적으로 round deck 중에서 유효 엣지가 굉장히 긴 편에 속해요. 아무튼 이 유효 엣지가 슈퍼 DOA는 156 기준으로도 1233이나 된다. 요게 수치상으로는 캐피타에서 flex 발표는 6으로 하는데, 캐피타는 전체적으로 다른 브랜드들에 비해 예를 들어 버튼이나 DC 이런 브랜드들에 비해서 1에서 1.5 정도 낮게 표기하는 경향이 있어요. 다 그래요. 똑같이 6짜리 타면 훨씬 단단해. 그래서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는 캐피타가 발표하는 것보다 1이나 1.5 정도를 플러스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는 쪽이에요. 그래서 이 보드는 6이라고 표기를 했기 때문에 다른 브랜드들에서 발표하는 7이나 7.5 정도의 강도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좀 하드한 편에 속하는 덱입니다. 이 camber는 이제 정camber예요. 예, 정camber인데 요즘에는 이제 그냥 정camber는 잘 안 나오죠. camber를 그냥 이렇게는 안 만들고 다 중간중간에 뭘 다르게 넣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이 덱의 어떤 방향성을 제시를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 보드는 정camber의 형태예요. 전체적으로는 중앙에 여기 binding point 끝까지는 camber가 있고요. 이 binding point 거의 끝부분부터 플랫 구간이 또 존재를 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약간의 락커가 또 있어요. 그래서 중앙에 camber, 그 다음에 플랫, 그 다음에 락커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스타일, 다양한 스타일의 boarding을 즐기는데 좀 최적화되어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엣지 그립력이 상당해서 round deck로 카빙 위주로 타시고 싶으신 분들도 충분히 탈 수 있다. 그래서 엣지 그립력은 또 좋지만 여기다 플랫과 락커 구간을 집어넣어줘서 슬라이딩 턴 또한도 리드미컬하게 할 수 있다. 플랫 구간과 락커 구간을 이렇게 배열을 함으로써 내가 역엣지라든가 그런 거에서 조금 더 자유롭게 다양한 동작을 구사해낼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진, 누르는데 특히 그라운드 트릭 같은 거 할 때는 조금 더 편안하게 누르고, 그 다음에 점프대 아웃하는 takeoff 순간이나 알리 같은 것을 할 때 노즈와 테일 쪽을 활용을 하기 조금 더 좋게끔 그렇게 만들어진 형태의 camber를 가지고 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요 슈퍼 DOA의 이제 코어는 상당히 특이해요. 예, 기본적으로는 여러 가지의 나무를 합친 우드 코어가 들어가 있는데 그 우드 코어의 중간에 특이한 소재가 들어가요. recycle한 thermopolymer라는, 그러니까 환경을 생각해서 요즘에 외국 기업들은 recycle 소재를 많이 쓰거든요. thermopolymer가 코어 자체에 들어갑니다. 중앙 부위에 세 개의 빔 형태로 나무 사이에 같이 접합을 한 거죠. 중앙의 강도와 탄성을 thermopolymer 재질로 보조해주는 코어가 들어가 있고요. 카본도 길게 두 줄이 들어가는데 기본적으로 보통 카본이 들어가는 두께가 1cm짜리가 들어가고요. 두껍게 넣어도 보통 2cm 정도가 이렇게 들어가요. 근데 이 슈퍼 DOA는 5cm가 들어갑니다. 좋은 우드 코어를 쓰고 필요한 부분에 카본으로 보강을 했을 때 카본의 효과를 우리가 끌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카본을 뭐 이렇게 V자로 넣는 뭐 그런 보드들도 있고요. X자로 이렇게 넣는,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넣는 게 두 개를 넣거나 뭐 이런 형태가 제일 많죠. 슈퍼 DOA는 크게 두 개를 넣는데 무려 5cm짜리를, 일반적으로 들어가는 형태와는 좀 다르게 굉장히 두껍게 와이드하게 들어가 있다는 거. 사이드 월 이쪽에 이 안에다가 이렇게 한 요 정도 보강해가지고 어떤 역할을 하느냐, 진동을 잡아주는 거죠. 강한 충격이나 떨리는 중이었고, 그러니까 충격을 또 받았을 때 이 떨리는 게 미세하게 계속 남아 있거든요. 존재를 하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빨리 잡아주는 거죠. 우리가 흔히 유리섬유라고 하는 파이버글라스가 얘는 triaxial fiberglass라 그래서 보통은 여러분들 데크 부러지거나 뜯어내면은 안에 유리섬유 들어있는 거 보셨을 건데 보통 이렇게 격자로 들어있어요. 십자로 이렇게 이렇게. 그건 뭐냐, 두 장을 겹친 거예요. 두 장을 겹친 건데 얘는 이렇게 격자로 겹치고 이렇게 하나 더 겹치는 거예요. 일자로 또 세 번 triaxial fiberglass를 top 쪽 밑에 하나, 그리고 베이스 쪽에 하나 해서 두 개를 깔아놨어요. 예, 그리고 뭐 매직빈 레진이라 그래서 저온에서도 붙일 수 있는, 예, 이제 그런 뭐 소재를 해가지고 더 친환경적이다. 우리는 열에 의해서 접합을 시키는 그런 환경오염을 배출을 많이 덜 하고, 이 만든 파이버글라스 이 접착제는 70% 이상 재사용이 가능하다. 뭐 그런 식으로 홍보는 하는데, 그게 요즘 외국 브랜드들의 추세니까 우리는 친환경 이런 걸 많이 신경을 쓰고 있어. 근데 사실 이 보드가 재활용이 되는지는 진짜 <laughs> 이거 여러분들 보드 어떻게 버려요? 이거 얼마나 어디서 어떻게 이걸 다 뜯어갖고 누가 얼마나 재활용이 되겠어. 그래도 어쨌든 캐피타도 자기네는 접착제를 환경에 덜 유해하고 친환경적인 걸 뭐 쓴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캐피타 슈퍼 DOA는 캐피타에서는 자기들이 가진 최고의 기술력을 담아낸 그런 보드이고요.
그런 분들께 추천드려요. round deck로 라이딩 위주로 타시겠다 하시는 분들께 하드하고, 그런데 이 camber의 형태에 따라서 하드하지만 조작성이 용이하고 빠른 베이스를 가지고 있고 엣지 그립력이 상당해서 round deck로 카빙 위주로 타시고 싶으신 분들도 충분히 탈 수 있다. 웬만한 round deck 중에서는 거의 UH 길이가 제일 길다. 그래서 엣지 그립력은 또 좋지만 여기다 플랫과 rocker 구간을 집어넣어줘서 슬라이딩 턴 또한도 리드미컬하게 할 수 있다. 그런 식으로 좀 접근을 하셔서 필요하신 분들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이번 시즌에 사용하게 될 캐피타의 2122 슈퍼 DOA와 인도어 서바이벌을 언박싱하고 리뷰를 해봤습니다. 제가 이번 시즌 사용하게 될 장비들을 지난 시즌엔 제가 리뷰 하나도 안 했거든요. 근데 이번 시즌에는 제가 사용하는 장비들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언박싱 리뷰를 할 계획입니다. 자, 다음 리뷰 영상에서 또 만나고요. 오늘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